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한국컴퓨터정보학회 동계학술대회 AI를 이용한 모자이크 처리의 자동화 B.A.M.O.S의 발표를 맡은 염철준입니다. 현재 화면은 저희가 실제로 개발한 B.A.M.O.S의 표지 화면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Introduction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내 스마트폰 가입 회선수는 오천이백만 이상이 되었습니다. 이는 국내 인구인 오천백만 명을 백만 명이나 초과한 상태입니다. 스마트폰을 제외하더라도 이미 우리나라는 인터넷 보급률과 컴퓨터 보급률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이며 이에 관련된 산업과 소비 또한 매년 지속하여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치들을 이용하여 많이 활용하는 부분이 멀티미디어 분야입니다. 유튜브와 같은 동영상 플랫폼이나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용자 수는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멀티미디어 산업 분야에서 편집은 필수적으로 이용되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편집을 위해서는 전문적인 인력이 필요하거나 접근하기 쉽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편집의 종류가 다양하지만 본 연구에서는 특정 목표의 모자이크 처리에 대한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인공지능의 타-, 객체 탐지 기술을 활용한 B.A.M.O.S, 브랜드 오토 모자이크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preliminaries입니다. B.A.M.O.S의 기획 배경은 영상 콘텐츠가 많이 늘어나고 여러가지 편집 프로그램이 많이 상용화되고 있는 배경과 얼굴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모자이크하는 프로그램은 있지만 상표 모자이크를 전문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없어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B.A.M.O.S의 기획 목적은 사용자의 편집 난이도를 하락시키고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을 제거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B.A.M.O.S의 기획 목적입니다. B.A.M.O.S의 기대 효과는 비슷한 형상의 상표가 추적되었을 때 올바른 상표를 추적할 수 있도록 정확도를 향상시키고 전문가를 대신 인공지능이 처리함으로써 인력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는 노동력 절감, 모자이크 처리에만 집중하여 프로그램 사용이 어려워지지 않도록 쉬운 시스템을 구현하는 것이며 인공지능이 작업하여 사람이 작업하는 것보다 빠르게 처리가 가능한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The Proposed Scheme입니다. 본 연구의 B A M O S는 학습 과정과 탐지 및 처리의 과정을 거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목표 학습 과정에서는 실제로 탐지할 목표 객체를 지정하고 학습하여 B A M O S에 적용할 결과물인 가중치 파일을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학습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학습을 위한 표본이 필요합니다. 표본은 이미지 세트로 구성되며 약 백 장 정도를 사용하였습니다. YOLO 알고리즘을 적용하고 다크넷을 이용하여 학습하였습니다. 학습의 목표는 학습 횟수를 거듭하면서 loss 값이 가능한 최도로 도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학습이 완료되면 가중치 파일을 테스트하고 정상적으로 목표가 검출되지 않았다면 학습 표본 수집 단계부터 다시 진행하게 됩니다. 테스트가 끝난 가중치 파일을 실제로 적용하여 프로그램을 작성합니다. 파이썬을 이용하여 작성하였으며 이미지 처리와 디엔엔 모듈을 지원하는 OpenCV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였습니다. 학습한 파일을 디엔엔에 추가하여 신경망 객체를 생성하고 생성된 신경망에 이미지를 적용했습니다. 결과로 confidence 객체를 가진 여러 객체가 검출되었는데, 일정 이상의 confidence를 가진 객체를 우리가 목표로 하는 객체로 예상하고 해당 객체들은 모자이크 처리를 합니다. 모자이크는 이미지를 축소하고 다시 정상 크기로 되돌려 강제로 손상을 일으키는 방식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본 연구의 실제 메인 화면입니다. 이미지 편집 모드와 동영상 편집 모드로 이동할 수 있는 메인 화면입니다. 해당 화면은 편집 모드입니다. 업로드 버튼을 통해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으며 우측에 있는 상표 선택을 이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모자이크 처리 대상을 선택하는 리스트입니다. 리스트를 선택을 완료했으면 모자이크 시작을 눌러 모자이크를 하실 수 있으며 이미지 모자이크가 완료가 되면 우측 화면과 같이 이미지가 모자이크가 완료되며 저장 버튼을 통해 원하시는 폴더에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nclusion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서 실제로 모자이크가 정상 처리가 가능한 것을 확인하였고, 다른 플랫폼과의 융합을 통해서 동영상 플랫폼, 방송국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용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학습 목표에 따라서 상표뿐만 아니라 물건, 사람의 표정, 특정 행동, 행동 등에 대해서도 검출이 충분히 가능한 것으로 보이며 매우 많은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AI를 활용한 자동화 시대로 접어드는 현 시점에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한국컴퓨터정보학회 동계학술대회 AI를 이용한 모자이크 처리의 자동화 B A M O S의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